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티엑스알로보틱스 주주분들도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네 시 오십사 분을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플러스 사 점 육 퍼센트 시간에 올라가고 있고요. 종목을 사실 신규 종목이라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신규 종목 같은 경우에 특징이 좀 있거든요. 왜냐하면 공모가 대비했을 때 신규 상장했을 때 이 시가가 플러스 사백 퍼센트까지 네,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공모가 시가가 어떻게 잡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종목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 대표적으로 지금 신규 상장해가지고 욕 뒤지게 먹으면서 주가 하락 엄청나게 떨어진 게 뭐가 있죠? 더본코리아가 있죠. 그런 것처럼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뭔가 리스크가 터지거나 아니면은 그 시가가 공모가 대비했을 때 너무 많이 뜨거나 그렇게 되면 당연히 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이 괜찮다고 해가지고 이미 공모 전부터 신규 상장했는 날부터 좀 보고 있었는데 싹수가 좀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지금 아마 종목을 주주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 때부터 갖고 계시던가 아니면 요 정도에서 매매, 매매를 잘못하셔가지고 물리셨을 텐데 일단 기운 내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주문 한번 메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티엑스알로보틱스 올라가라. 아멘. 네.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공모가 신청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신규주 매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충 알 거예요. 여기 이제 써놓은 것도 있고, 일단은 얘가 쿠팡 관련돼 가지고 쎄놈이 등장했다. 티엑스알로보틱스 이름이 로봇이잖아. 로봇인데 무슨 로봇? 물류 로봇. 근데 얘 대주주가 아니라 대규모 고객, 가장 큰 고객, 얘한테 가장 큰 고객이 어디에? 쿠팡. 쿠팡은 무슨 회사? 물류회사. 그러면은 물류 로봇이 수혜가 있다 없다? 당연히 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종목을 봤을 때 아, 이거 좀 성장 가능성 높겠는데? 이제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물류 로봇 중에서 대박 간 놈이 하나 있죠. 최근에 씨메스가 있잖아요. 근데 얘가 그 느낌이 났나 안 났나? 좀 난다. 냄새가 좀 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얘가 저한테 좀 싹수가 보였던 이유를 좀 말씀드릴게요. 분봉을 보고 이제 판단을 하는 건데, 왜냐면 일봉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예. 그러면 얘네가 싹수가 있다 없다라는 걸 느끼려면은 어떤 걸 해야 되냐면, 일단 제 기준입니다. 이거는 트레이더마다 다 다른데, 저는 일단 지킬 때를 지켰나, 그리고 공모가가 공모가 대비 몇 프로 떴나. 얘는 공모가 대비 오-, 대비 오십칠 퍼센트 떴거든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넘고 세 자릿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 이 생각이 약간 들었고, 더군다나 얘가 지금 상장했던 가격 자체가 또 희한하게 제가 좋아하는 만 칠천 라인부터 여기 뭐야 이만 원대잖아요. 이만 원대 뭐라 그랬습니까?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한번 말씀드리면 round figure 구간이죠. Round figure 중에서도 지금 핵심적으로 눈여겨봐야 되는 데가 오천 원, 이만 원, 오만 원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호가가 바뀌는 구간입니다. 여기는 오 원 단위, 여기부터 십 원 단위, 여기부터는 백 원 단위이기 때문이죠.
호가널뛰기라고 하죠. 옛날에 만 원에서 만 오십 원 호가였을 때 이거 만 원에 사가지고 만 오십 원에만 팔아도 영 점 이삼 퍼센트인가 먹어가지고 이 호가널뛰기를 하셨던 분들이 무지하게 많았는데 어쨌든 호가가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세 군데로밖에 안 나눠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만 원 위아래라는 거 플러스 분봉상 봤을 때 보시면 대충 눈대, 눈대중으로 긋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당일 신규 상장 날 그날 저가입니다. 근데 저가 위에서 마무리 시키는 것 같더니 시가가 떨어졌어. 마이너스에 시작했는데 이 시가가 이 저가를 지켰어요. 물론 지금 종가는 떨어졌죠. 근데 여기가 지금 보면은 만 구천 라인이거든요. 만약에 얘가 시가가 보면은 상위 만 구천사백팔십 원이거든요. 그러면 만 구천 원 위에서 만약에 시가가 끝, 끝난다? <laughs> 그럼 얘 어, 단타 포지션으로 월요일날 해먹을 구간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좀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고, 왜냐면 지금 신규주가 약세기 때문에, 왜냐면 그 전에 너무 많은 종목들이 막 올라갔었죠. 뭐 쓰리빌리언부터 해가지고 신규주 미친 강세 피아이이 뭐 해가지고 많았었잖아요. 근데 그에 대비해가지고 지금은 신규주가 힘이 좀 빠진 상태라서 너무 그렇게 행복회로 돌리기엔 좀 애매한 것 같고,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만 구천 원 이하에서 오늘 시간외가 마무리가 된다 그러면 아마 그 밑에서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은 이 만 구천 원 돌파를 해가지고 이만 원이라는 round figure 구간을 계속 터치를 할 겁니다. 제가 봤을 때. 그럼 이쯤에서 이 종목 이슈를 조금 더 들여다보면요. 여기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쿠팡. 얘가 물류 로봇을 하는 애들이죠. 근데 물류 로봇인데 물류 회사에다가 납품을 해. 근데 그 물류 회사가 어디야? 쿠팡이야. 근데 쿠팡이 그 뭐야 공모주 때 얘기가 나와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하고서 좋아 보였는데 그 다음에 삼성전자 얘기까지 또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쿠팡 뉴스 보신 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잠깐 차트 하나 가져와 볼까요? 자, 영웅문 글로벌입니다. 쿠팡은 우리나라에 상장을 안 했죠. 그래서 얘가 지금 보시면 쿠팡 차트고요. 이거 옆에 보면 아마존닷컴입니다. 보면 아마존닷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려간 폭이 좀 크고요. 그리고 각도가 가파릅니다. 그죠? 근데 얘는 봐세요. 보세요. 별로 없어. 거기다 얘 최근에 뉴스 뭐예요? 최고 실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불구하고 <laughs> 올라간 게 없어 별로. 근데 차트를 조금 더 줄여보면 그냥 쿠팡은 지금 상장한 다음부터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주봉이거든요. 저점이 계속 상승하고 있죠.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 로봇은 핵심 키워드예요. 에이아이도 있고 양자도 있지만 일단 로봇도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나 올해 로봇이 좀 이슈가 됐던 게 휴머노이드 로봇인데, 물류 로봇 같은 경우는 일단 이미 상용화가 되고 있는 애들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매출이 이미 발생을 했다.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퍼 부어가지고 미래지향적인 차세대 로봇이라고 하면은 얘네는 이미 물류 로봇이라는 걸 가지고 매출을 발생시키면서 이것까지 같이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애들이다라는 정리가 됩니다. 아, 이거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아, 이거 왜 적혀있지? <laughs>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타점에, 이 종목의 차, 타점에 대해서 궁금하기 시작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여러분들께서 알고는 있는데 공감도 하고 있고, 하지만 매번 잊고 반복하고 있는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소름 돋으실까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이거 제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 타점, 수급대장의 타점을 공유해 드릴 건데, 투명하게 툭 까놓고 말씀해 드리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주식한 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십일 년 차입니다. 하지만 지금 유튜브를 개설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목표한 오만, 십만까지 가려면 열심히 달려야 됩니다. 근데 열심히는 당연한 거고 잘 달려야겠죠. 근데 유튜브는 뭡니까? 영상을 남기는 사람이고 주식 유튜버는 영상에 종목을 남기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타점이라는 거는 내가 당장에 매도할 때는 모르지만 지나고 봤을 때 그 종목에 내가 매도했던 매도 타점이 최고의 타점이었는지 아니면은 상승 초입에 매도를 한 발매도 타점이었는지 그건 지나고 나서 과거를 봤을 때 그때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얼마 되지도 않은 제 유튜브 채널에 벌써 기가 막힌 매도 타점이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유튜브는 영상으로 말하고 다 기록이라고 했죠. 제가 이 영상이 열네 번째입니다. 열네 개의 영상밖에 안 되는데 지금 보여드릴 건 제 두 번째 영상입니다. 심지어 삼월 십사일 영상이고 종목은 한빛레이저입니다. 삼 초만 보고 가실게요. 일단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거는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언제 삼 일 안에 올라가야지 정상입니다. 두 번째 영상인데 패기 넘치는 네, 저 수급대장 삼 일 안에 올라가야 된다 말씀드렸죠. 얼마 만에 올라갔을까요? 삼월 십사일이 이날입니다. 그 다음날 바로 올라갔어요. 무려 십사 퍼센트 이상이 올라갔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뉴스가 없이 올라갔기 때문에 모멘텀이 부족해서 매도를 해야 되는 타점이었어요. 근데 아쉽게도 제 두 번째 영상이다 보니까 얘는 뉴스가 없어서 상승 모멘텀이 없었지만 저는 두 번째 영상이라서 여러분들의 신뢰에 대한 모멘텀이 좀 부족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분이 영 명이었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이걸 보내드리지 못했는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기엔 어떠세요? 여기서 매도를 하고 지금 다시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라고 보이시죠? 근데 지금 다 과거 지났잖아요. 이 당시에 바로 판단하실 수 있었을까요? 자, 그러면 항상 주식하는 사람들은 이 생각을 합니다. 아, 매도할 걸. 껄무새라는 얘기가 나왔을 정도로 할 걸 말 걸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었죠. 그럼 제가 영상이 열네 개밖에 안 되고 언급드린 종목들이 별로 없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기가 막힌 매도 타점을 보내드린 영상이 있다. 그런 종목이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최근에 가장 많이 찍은 영상이 무엇인가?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무려 세 개나 됩니다. 삼월 십사일, 십구일, 이십일 이렇게 찍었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말하는 아, 이때라도 매도를 할 걸, 이라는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타점을 보낸 사람이 저라면 어떠실까요? 삼월 이십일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영상 잠깐 보고 가시겠습니다. 영상이 좀 마음에 드신 분이 많으셨나 봐요. 백오십 명 중에 열한 명이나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이분들한테 오늘 문자를 보냈을까요? 안 보냈을까요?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냈습니다. 무려 열한 분, 예, 저를 믿으신 거에 대해 감사함을 제가 전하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저한테 고맙다고 하시겠죠. 자, 왜 고맙다고 하실까요? 도대체 타점이 어디길래 고맙다고 했을까? 그냥 딱 매도라고 보낸 건 아니고요. 비중 크게 털으셔도 됩니다. 얼마에? 육천육십 원 이상에. 저는 약 육천육십 원 이거에 대한 세-, 설명은 뒤에 더 있긴 한데 패스하고, 지금 현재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차트입니다. 육천육십 원이면 여기죠. 지금 현재 가격 얼마입니까? 오천백 원입니다. 이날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이때 매도 안 하신 분들 지금 머릿속에 무슨 생각으로 가득 차 있을까요? 아, 저때 매도할걸, 아, 매도할걸, 이 생각뿐이실 겁니다. 타점을 정할 때는요, 여러 기법들이 있고요. 세상에는 수많은 기법들이 있습니다. 저도 초창기에 주식 처음 할 때는 검색기부터 보조지표까지 전부 다 공부를 해봤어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보조지표에 맞춰가지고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다 없다 하면 당연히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분들은 다 아실 거고 여자분들도 들어보신 얘기일 텐데 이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차트의 기본 세 개, 캔들, 거래량, 이평선, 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세 개를 기반으로 뭘 찾느냐? 매물대를 찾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살짝 보이실 텐데 지금 이 파란 선 보이시나요? 이거 제가 몇 년 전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에 매물대를 그어놓은 선인데 설정 저장을 해놔가지고 아직도 뜨더라고요. 그런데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지금 보시면 여기 시가죠? 시가가 어디 위에서 떴습니까? 제가 첫, 체크한 매물대 위에서 시작을 했어요. 고가가 어디죠? 제가 체크한 매물대에서 맞고 떨어졌습니다. 몇 년도에 그었는지 정확히 기억이 전혀 나진 않을 정도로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매물대는요, 거래가 많이 터진 특정 구간들이 겹치는 곳이 중첩되는 곳, 그것이 매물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의 결정 요인이 됩니다. 종목이 우상향으로 계속 올라가는 종목은 작전주에도 없어요. 여기서 중간중간에 물결을 치고 이걸 추세라고 하죠. 그럼 이 추세 속에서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할 때 위에서 팔고 밑에서 다시 사고 위에서 팔고 밑에서 다시 사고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다면 좋으시겠습니까? 주식 매매를 할 때 최대의 적이 뭐죠? 리스크죠. 리스크는 한국말로 하면 변수입니다. 그럼 이 변수를 습관처럼 맨날 확인하고 있는 사람 누구? 접니다.
뭐 제 하루 일과까지 브리핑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제 번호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보다 완벽하게 분석한 제 타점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속는 셈 치고 같이 매도 타점 때 조금이라도 수익 실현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자, 그럼 이제 종목의 요점 정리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단기적으로 이 종목의 시간의 마-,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 제가 어떻게 합니까? 예, 이 종목, 이 주포 마음이죠. 그죠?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 마무리가 만약에 만 구천 원 위로 됐다. 그러면은 이만 원대 이상, 분봉으로 조금 자세히 보면 이만 천삼백 라인까지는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간의 마무리가 아직 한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때는 시간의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 보이실 거예요. 그거에 말씀드렸던 기준이 만 구천 원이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날 한번 대응을 해보시고 중요한 차트가 모양이 만들어진다고 하면 바로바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가지고 계속 지켜보시면서 종목의 예수 타점, 매도 타점을 같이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수급대장이었습니다.